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아이가 그라노비아 <laughs> 그라노비아인데요. 이 아이를 잠자러 들어가기 전에 얼른 식재를 해가지고 <laughs> 활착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또 이 아이는 잠자러 들어가는 <laughs> 아이기 때문에 잠을 자러 왜 가나. <laughs> 그 뿌리는 정리하지 않고 요대로 심어주려고 해요. 뭐 하엽 정리할 것도 없고요. 그냥 요대로 식재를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하나도 건들지 않고 요대로 사용할 겁니다. 흙이 너무 좋아요. 밭흙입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를 여기 이 화분에다가, 이거는 다담다육님이 예전에 다이카페라고 판매했던 화분인데요. 가성비가 좋아요. 이 화분도. 조금 굵은 거를 골라가지고 배수층으로 사용을 하고요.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식재를 해줍니다. 아유, 벌써 오므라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잠자려고. 그래서 뿌리는 전혀 건드리지 않았으니까 잘 활착을 해서 자러 갔다가 또 가을 되면 이렇게 깨어나겠죠? 동형다육이라고 그래요. 하나 떨어졌다. 아이고 어떡해. 아, 아까워라. 옆에다가 살짝 심어줄게요. 비가 오긴 와야 돼요. 하늘이 비 올 것 같아요. 8시에 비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는데 지금 한 4, 5시, 4시인가 5시인가 된 것 같아요. 4시 반이네요. 이쪽으로 해서 이 아이를 살짝만 올려주고요. 어쩔 수 없이 깨어나면 깨어나는 거고 그냥 할 수 없네요.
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복토를 해줄게요. 이 아이가 화상을 조금 입었어요. 끝에가 살짝살짝. 그래가지고 조금 그늘로 비켜놓긴 했었는데, 이런데 보이시죠? 끝에. 근데 여기 까만 게 이게 뭐죠? 이것도 화상인가? 화상이 수관으로 들어갈 리가 없는데. 아, 이게 조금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 화상을 입었나 봐요. 이렇게 해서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 아이가 좀 끝입장이 예쁘지가 않아요. 식재가 됐고요. 이거는 그라노비아예요. 여기에다가 이름표를 꽂아주고 정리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라노비아 정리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휴일 저녁 보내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